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공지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는 선박중개사입니다. 고객분이 매물을 저한테 이렇게 내놓으라고 하면 저는 내줄 뿐입니다. 제가 어떤 이 어선의 가치를 일일이 다 참견을 해서 비싸다 싸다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이 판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에서 낚시배 하실 분들 유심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부산에서 낚시배 하실 분 손. <laughs> 자, 이 배 이름은 해창호고요. 자, 제원은 이렇습니다. 자, 먼저 선적 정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양 내느라고 조금 뺐다가 했으니까 그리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이시는 주소나 이런 거는 개인 신상이니까 이걸 일일이 다 볼 수가 없어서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습니다. 이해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도 그렇고요. 이 배의 그 선명은 해창호입니다. 길이가 8.42m, 넓이가 2.5m, 그 다음에 총톤수는 3톤입니다. 그 다음에 선적항은 남부민항, 그렇고 그 다음에 300마력 2대 선외기가 달려 있습니다. 자, 계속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선검사증을 봐야 되겠죠. 자, 어선검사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선검사증은 여기 보시면 유효기간이 2018년 2월 26일 날에 검사를 한번 받았고 2023년, 그러니까 5년 만이죠. 5년 만에 검사를 다시 받으면 되겠습니다. 깊이 이런 것도 다 그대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업의 종류는 연안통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허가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허가증은 여기 있는 대로 그대로입니다. 선번호 있고 창호고 서구 연안 통발업입니다. 서구 연안 통발업. 여기에는요, 부산광역시 연안 이름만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제 부산광역시면 그렇게 뭐 많이 넓지는 않죠. 경상남도라 그 다음에 전라남도라 이렇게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낚시업 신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업으로 신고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낚시업에 관심이 많으시고 그 다음에 준비가 되신 분들 이제 그대로 물려받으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낚시, 그러니까 이 어선도 할 수 있고 필요에 의해서 이제 낚시선도 할 수 있죠. 이 선장님은 이제 소형 선박 조종사, 그 다음에 여기에 각종 장비들이 달려 있기 때문에 통신 장비 달려 있고 레이더가 있기 때문에 무선사 자격증 또 이제 하루 교육 받으면서 취득을 해야 됩니다. 미리미리 이제 이렇게 취득을 해 놓으신 분은 좀 유리하겠죠. 자, 그 다음에 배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제 작업을 하고 막 들어와 가지고 특별하게 이렇게 뭐 청소하지 않은 상태니까요. 그냥 배가 이렇다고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뭐 각종 장비, 로프 이런 것들이 그냥 어지럽게 널려 있는데, 여기 보시면요, 여기도 보면 요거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롤링 다이, 부력 다이가 달려 있어서 롤링이 그렇게 심하지 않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태양광 충전기를 달아놨기 때문에 배터리 방전될 일은 없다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전기로 사용하는 양망기도 달려 있습니다. 통발을 올리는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밖에서 작업을 하고 오셨지 않습니까? 이 작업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배랍니다. 이분 이제 연세가 좀 드시고 처가 고향으로 가서 좀 편히 살고 싶답니다. 이게 낚싯배를 하면 도시에서 사는 사람처럼 약속이 되고 여러 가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젊은 분들이 하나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선의 가격은 중간에 제가 대문짝만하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엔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마하 300마력 2기가 올라가 있다 그러네. 600마력이죠. 이게 이제 한 3500에서 한 25 내지는 27노트, 30노트 가까이 나간답니다. 3500에 배가 잘 나간답니다. 원래 선외기가 속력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어업을 하다가 쌍발기 달린 300마력, 350마력 두 개, 그 다음에 250마력 두 개 달린 이 쌍발기가 지나가는 걸 봤는데요. 그지 날아갑니다. 날아가. 그럼 이렇게 너무 잘 다니는 것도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런가 하면 중간에 이제 로프 같은 거나 이런 게 있으면 좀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가속하지 마시고 특별히 급한 일 없으면 그에 다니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부에 있는 각종 전자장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금호가 하나 있고 삼형가 하나 있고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두 개 다 겸용이랍니다. 겸용인데 하나는 이제 그 플로타로 쓰고 또 하나는 어탐기로 쓰고 겸용을 한답니다. 레이더가 달려 있어서 안개 낄 때 이럴 때 굉장히 이제 그 좋답니다. 도움이 된답니다. 자, 각종 전자장비 계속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각 전자장비 이렇게 이제 충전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인버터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안에 이제 있을 만한 거 다 있으니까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선장님 전화번호하고 바로 이제 다이렉트로 협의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었습니다.